웰컴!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쏘렌토입니다. 쏘렌토는 오랜 시간 국내 SUV 시장에서 패밀리카와 라이프스타일 에스유브이의 기준으로 자리 잡아온 모델인데요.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은 이전 모델보다 한층 더 세련되고 강력해진 디자인과 첨단 기술, 그리고 향상된 주행 성능까지 갖춘 완전한 에스유브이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오늘 이 차량을 직접 경험하면서 느낀 점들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볼까요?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은 커다란 tiger nose 그릴입니다. 이전 모델보다 더 넓고 입체적인 디자인으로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주고 엘이디 헤드라이트와 주간주행 등은 그릴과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미래지향적 이미지를 완성합니다. 측면 라인은 에스유브이임에도 불구하고 쿠페처럼 부드럽게 떨어지는 루프 라인이 특징인데, 이는 단순히 스타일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기역학 효율을 높여 연비와 주행 안정성을 동시에 고려한 설계입니다. 후면부는 넓게 퍼진 테일 램프와 깔끔한 범퍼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컬러 옵션도 다양해서 메탈릭 톤부터 세련된 파스텔 톤까지 선택 가능해 개인 취향에 맞게 꾸밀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쏘렌토는 최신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하이브리드 모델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가속력과 연비를 모두 잡은 것이 큰 장점입니다. 제가 직접 시승해보니 도심에서는 부드러운 변속과 정숙한 엔진음을 느낄 수 있었고, 고속도로에서는 무거운 차체임에도 안정적이고 자신감 있는 주행이 가능했습니다. 또한 스마트 에이더블유디 시스템 덕분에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미끄러짐 걱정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했고, 서스펜션 세팅도 편안하면서 단단해 장거리 운전에도 피로감이 적었습니다. 실내 공간은 가족 단위 사용자에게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삼 열 시트까지 넉넉하게 설계되어 성인도 편안하게 앉을 수 있으며, 이 열 시트는 슬라이딩과 reclining 기능을 갖춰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도 충분해 캠핑 장비나 큰 짐을 넣기에 여유가 있으며, 삼 열 시트를 접으면 평탄한 공간이 확보되어 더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실내 디자인은 고급 소재를 사용해 촉감과 시각적 만족감을 동시에 높였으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디스플레이와 터치스크린, 무선 스마트폰 연결, 음성 인식 기능 등을 갖춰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눈에 띕니다. Smart cruise control, head-up display, 무선 충전 패드, 십 스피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등은 장거리 주행과 가족 여행에서 큰 만족을 줍니다. 또한 다양한 운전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경고, 후방 교차 충돌 방지 등 첨단 안전 장치가 운전자와 탑승자를 지켜줍니다. 가격 측면에서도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을 포함해 다양한 트림을 선택할 수 있어 예산과 필요에 맞춰 옵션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패밀리카로서의 기능과 편의성, 디자인, 안전성을 모두 고려하면 가성비 면에서도 뛰어난 에스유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는 가족용 에스유브이로서 완벽한 밸런스를 갖춘 모델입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편안한 실내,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과 안전사양까지 모두 갖춰 일상생활은 물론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트림과 옵션으로 개성을 살리면서 예산에 맞춘 선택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패밀리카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차량이며 에스유브이를 처음 선택하는 분들까지 만족할 수 있는 모델이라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기아 쏘렌토 리뷰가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실제 주행 경험과 다양한 기능을 고려하면 쏘렌토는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닌 가족과 함께하는 완벽한 동반자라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가까운 기아 전시장에서 직접 경험해 보신다면 왜 이 차가 오랫동안 사랑받는지 직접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